오늘은 예약이 없어요. 지나가다 오시는 손님들이 있겠지만 음, 가발백화점이잖아요. 가발이 너무 많아갖고 사이즈가 미리서 작업을 해놔야지 이제 손님 오시면 사이즈 맞는 거 찾아서 커트하고 이제 염색도 하는, 해놓는 제품도 있어요. 네, 탈모인들이 좀 어둡다 보니까 흰머리가 이제 나실 나이라서 일단은 사이즈별로 파마를 해놓으면 이제 좋아요. 생머리도 있어야 되고, 이거를 가발을 하나 가지고 염색을 자꾸 하고 파마를 풀었다 말았다 하면 안 되니까는, 그래서 제품이 되게 많아야 돼요. 똑같은 제품도 음, 손님들이 파마 굵기나 이제 길이 색깔이 다 틀리기 때문에 미리 이렇게 해서 오시면 짧은 시간에 빨리 씌울 수 있게끔 손님들도 만족하시고, 이 미용실처럼 기다리고 있을 수가 없어요. 이제 어, 뭐 생머리는 색깔이 맞으면 이제 파마 정도 사-, 잠깐 하는 거고, 이제 저 같은 경우는 파마랑 색깔이 이제 미리 해놓은 게 맞으면 이제 커트만 하고 그런 거죠. 염색하고 파마를 하루에 다 하려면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리고 힘들어요. 많이 할 수도 없고. 그래서 저는 이제 파마하는 날, 염색하는 날. 염색도 다 하면 안 돼요. 어두운 색은 밝게 빼면은 모발이 상하기 때문에 가발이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그리고 이제 파마만 해도 하루에 뭐 열 개, 스무 개씩 하려면 굉장히 빨라야 돼요, 동작이. 그래서 음, 제 나름대로의 방법으로 뭐 중화도 지금 한 자리에서 지금 여기서 바로 해버려요. 층이 있어가지고 여기서 파마를 바로 말아서 한 가발 세 개 말 타임에 뭐 중화 한 번씩 들어가고, 이렇게 앞머리 같은 경우는 이렇게 층을 제가 약간 잘라놔가지고 지금 말기가 힘든 건데, 이렇게 말죠? 얘는 지금 자연방치 들어가고 있죠? 옆에 거.
워낙 파마를 많이 하기 때문에 샴푸실 왔다 갔다 힘들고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서 음, 여기서 바로 중화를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고 이제 샴푸실에서는 이제 트리트먼트제로 헹궈서 또 물을 빼고 있고, 이거를 마-, 파마는 말리면 안 되기 때문에 그래요. 안 예쁘니까. 음, 이렇게 작업을 이렇게 빠르고 잘할 수 있는 사람들은 좀 경력자 미용사분들이신데 가발을 하셔야 되는데 미용실에서. 이거는 이제 염색을 해놨었던 애인데 손님들이 이제 너무 생머리니까 음, 좀 거부하시는? 음, 젊으신 분들 긴 머리 분들은 생머리를 거의 좋아하시고 약간 뭐 루즈하게 드라이 컬 뭐 하시고 틀어 올리기도 하시니까 뭐 생머리 긴 것도 있어야겠죠. 예, 긴 머리 같은 경우는 빠글하게 파마를 하시는 분들이 거의 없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굵게, 저는 뭐 아이롱 파마를 뭐 살짝 해도 되지만 너무 그거는 힘들고 추가 금액이 붙어요. 그래서 일반 파마로도 굵게 빼요, 저는. 펌제 희석하고 이제 영양 조절하고 이제 타임 조절 이런 거 스킬 좀 들어가면 어, 땡글땡글하고 굵게 파마를 뽑을 수가 있어요. 이것도 하다 보니까 이제 노하우가 생겨서 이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한두 개 파마 하면 지치거든요. 또 손님 있는 날 중간중간에 하기도 그렇고 너무 바쁠 때는 저녁에 남아서 어, 한 세 시간 정도는 작업을 해야지 좀 제품이 준비가 되니까. 그러다 보면은 예약이 없다고 한가한 게 아니라 다리가 더 아파요. <laughs> 왜냐면 일을 더 많이 해요. 손님은 한 분 가면 또 예약 잡고 오지만 요거는 연달아서 파마를 막 열 개씩 해버리니까 힘들겠죠. 이게 각도 잘 들고 이렇게 로또 사이즈 조절하고 이렇게 잔머리채를 매끄럽게 잘해서 말아주고, 텐션 있어야 돼요. 가발 뭐 누가 저 뭐 업체에서 제가 배웠을 때 뭐 텐션 안 주고 뭐 근다는데 줘야 되고, 그래야 탄력이 있어요. 그리고 타임 너무 짧으면 안 돼. 뭐 십 분에서 십오 분으로 제가 배웠거든요. 치료해갖고. 그렇지 않아요. 왜냐면 우리는 미용을 오래 하다 보니까 뭐 복구펌 같은 것도 다 공부를 했던 사람이고 아이롱도 했던 사람이라. 그리고 옛날에 저 배울 때 원장님이 약을 조제를 했었어요. 처음부터 굉장히 기술이 좋은 분 밑에서 계속 배웠어갖고, 그래서 그렇게 배웠기 때문에 약을 조제를 하잖아요. 그리고 복구펌 배우면은 뭐 피에이치 오 점 오, 뭐 이 점 사짜리도 나오고, 모발에 따라서 펌제 조절을 하고, 저희 지금 파워글로스 제가 대리점인데 파워글로스 자체가 펌 염색약이 희석해서 쓰는 단백질 원액이에요. 지금은 이제 그거 사용하고 있고, 파마하고 염색에 절대 방해를 안 해요. 뭐 일반 파마부터 음, 아이롱 펌, 복구펌 다 쓰는 제품 딸랑 두 개로. 그 파워글로스 제 블로그 보면은 사진 있어요. 그거 이제 미용실에 이제 판매하는 제품이에요. 근데 처음에는 제가 가발에다 쓰려고 대리점을 받은 거긴 한데 아이롱 기계 미리수별로 사고 어쩌다 보니까 대리점이 됐네요. 판매, 경기도 판매점. 그죠? 필요하신 분들 있으시면 미용실 원장님들 주문하시면 뭐 직접 제가 가든지 택배로 보내드려요. 미용실가로. 그리고 일반 손님들한테도 판매를 합니다. 네, 탈모 미용실이기 때문에 여자 손님들 모발 얇으신 분들도 되게 많아요. 음, 그래서 어제도 가발 쓰신 손님이 파마머리시고 하니까 사가셨고, 그냥 일반 실리콘 재질이나 그런 기름진 오일 같은 거 바르시면 안 돼요. 특히 탈모 얇으신 손님들. 왜냐면 일반 미용실에서, 저희 가게에서도 저희가 이제 미용사기 때문에 탈모 미용을 하고는 있어요. 미용을 해요. 근데 음, 뭐 안양, 뭐 저번에는 평창? 평창에서도 오시고 멀리서 오시다 보니까 미용을 하러 여기까지 오기가 힘드시잖아요. 근데 얇으신 분들 가발 쓰는 걸 모르니까 볼륨 살려준다고 빠글하게 말다 보면 머리가 부서지고 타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분들 제품 써주시면 되게 좋고 그래요. 이렇게 가발도 타임이 똑같은 게 아니에요. 왜냐면 모발마다 틀리기 때문에. 올 때마다 모발 틀리고 나라별마다 또 모발 틀리고 그렇거든요. 사람 모발이 똑같을 수가 없잖아요. 우리 미용실에 손님 들어오면 타임 다 똑같나요? 열 처리해야 되는 모발도 있고 그렇잖아요. 똑같아요, 가발도. 근데 아, 교육을 처음에는 제가 가발을 미용하다 몰랐으니까 뭐 업체에서 이제 교육을 받았을 때는 그냥 균일하게 그냥 배운 거예요. 그냥 베이직인 거죠. 아, 너무 그때는 힘들었어요. 크렘 처리하는 거 이런 노하우를 배우려면, 그런 것도 가르쳐 주려면 이게 실전을 많이 한 사람한테 가발 교육을 배워야 되는 거예요. 저처럼. 음, 교육을 저는 음, 십일월부터 받으려고 해요. 음, 모 업체에서 나오면서 털에 대한 모든 교육을 할 수 없다는 강사 서약서에 그 삼 년 약정서를 썼더니 계속 전화가 와요. 교육 아직 하지는 않고 있고, 음, 십일월에 십, 십일월 십일일이라고 며칠 전에 전화 왔는데 자꾸 전화가 와서, 그리고 교육을 할 시간도 없어요. 지금 가발하느라 너무 바빠가지고. 음, 그렇게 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지금은 뭐 지금 맞춤 가발인데 니피 디자인 해가지고 디자인 특허낼 제품이 지금 공장에 가 있어서 이번 달에 그것도 와요. 그래서 뭐 올해는 준비 과정인데 자꾸 그거는 이제 미용실에 납품할 거예요. 제품. 본 안 떠도 본 뜨실 줄 몰라도 그냥 사이즈별로 해서 안 맞추고 당일 맞춤으로 동그란 기성 가발하고 틀리게 어, 스판도 있고 그런 게 나올 거고요. 나오면 제가 또 블로그를 하겠습니다. 바쁜데 자꾸 왜 교육을 하는 거 아니냐고 그 업체에서는 자꾸 전화를 해요. 나온 지가 언젠데. 음. 저는 그래도 그 업체에서 교육을 배워서 나와서 이렇게 하고 있기 때문에 뭐 남 피해주고 그런 일은 솔직히 뭐 하는 성격도 아니고 제 성격 아시겠지만 그런 번거롭고 귀찮은 거 워낙 싫어하는 성격이라 남 피해주고 산 적도 없고 오해하지 마시고 이제 그만 하셨으면 좋겠어요. 계속 내용 증명서 보내고 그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바쁘게 살고 있습니다. 교육도 네, 가봐야 알겠지만 저희는 특강이에요. 그냥 아무나 교육을 할 건 아니고 저 같은 경우는 도로 둘 겁니다. 가맹점을. 이런 막 수없이 막 지역마다 주는 게 아니라 정말 저처럼 가발백화점 간판 걸어서 제대로 된 가, 음, 전문점을 하실 분 딱 도로 다섯 개밖에 안 나오잖아요. 우리나라가 작아서. 딱 그분들만 같이 해서 티오 짜서 공장에다가 물건 주문해갖고 같이 음, 공유하는 시스템을 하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어, 일반인 교육 이런 거 그 업체에서 좀 신경 안 쓰셨으면 좋겠고 걱정하지 마세요. 딱 다섯 개 가발백화점 하이넷 간판 걸려면 그냥 대충 교육만 시켜갖고 체인 가맹 간판을 주면 안 되는 거예요. 무책임한 거고 음, 제대로 가르쳐가지고 왜 제 얼굴이기 때문에 음, 손님들한테 어, 욕먹을 정도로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고 저는 음, 정말 힘들어서 안 할래요? 그런 분들은 좀 생각을 했으면 좋겠고 깊이 돈도 많이 들어요. 가발 하시려면 음, 그냥 한두 개 이런 유통은 저는 또 안 하고 저희 음, 가족끼리만 음, 제품을 디자인해서 공장에서 물건을 음, 생산을 할 거기 때문에 어, 그런 분들 연락 주셨으면 좋겠어요. 음, 저처럼 하실 분. 음.